오늘도 역시 팬데믹으로 인해서 야외 활동조차도 제한이 많으므로 Hermosa Beach에서 Manhattan Beach까지 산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엔 여기 모래사장에 발리볼이나 배구 같은 걸 할 수 있도록 그냥 코트만 설치되어 있었는데 오랜만에 와보니 여기 pier 입구에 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모래 언덕을 쌓아서 아이들도 신나게 놀 수 있게 해놓았네요. 이곳 Hermosa Beach는 영화 라라랜드의 촬영지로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pier이기도 하고요. 우린 지금 아침에 왔지만 저녁에 오면 이 기다란 pier에 내려앉는 일몰이 정말 환상적인 곳이랍니다. 보통 pier 끝에 있는 뭐 어떤 특별한 건축물은 없지만 낚시꾼들을 위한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이 옆으로 보면 보편적으로 공으로 하는 게임들을 좋아하는 이곳 사람들의 정서에 맞게 어, 많은 코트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썬팅과 운동을 겸할 수 있는 여름철에는 완전히 만원 사례를 이룬답니다.
아, 그리고 있는 거야? 그리고 있나 봐, 지금. 어, 이거
모든 문학 작품들이 다 마찬가지겠지만 이곳 Hermosa Beach나 Manhattan Beach는 특별히 view가 좋다 보니까 많은 화가들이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Hermosa Beach는 이천십 년 기준 인구가 만 구천 명밖에 되지 않는 소도시로 백인들이 주를 이루고 있어 학군도 맨하탄 비치에 속해 있는 high level 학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통은 자전거를 타고 오기 때문에 저 옆에로 갔었는데 오늘은 인도로 가고 있으니까 참 다른 느낌입니다.
길을 쭉 걸어가면 너무 이쁜데 오늘은 pier로 가겠습니다.
맨하탄 비치는 가장 오래된 비치 발리볼 토너먼트가 지난 오십 년간 열렸다고 하는데요. 이십만 달러의 상금을 놓고 겨루는 그 비치 발리볼 대회는 승자의 이름을 이 역사적인 맨하탄 비치 pier에 남길 수 있다고 합니다. 구백이십팔 피트의 맨하탄 비치 끝에는 라운드하우스로 아쿠아리움이 지어져 있습니다. 연간 입장이 무료로 관광객이나 학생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곳이기도 하지요.
물론 이곳에서도 낚시를 할 수 있도록 다 설치가 되어 있지만 아무래도 거주층이 다르다 보니까 낚시를 하는 사람들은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늘 그렇게 보아와서 그런지 이렇게 서핑을 하거나 비치발리볼 하는 모습들이 이 맨하탄 비치에 잘 어울리는 그림인 것 같이 저도 느껴진답니다. 교각 밑으로 내려왔는데 뭔가 다른 세계로 빨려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역시 사진 촬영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군지 몰라도 나의 모델이 되어줘서 thank you. 여기 미국에서는 사진을 찍을 때 어, 당사자가 너 내 사진 찍는 거 싫어 라고 말하기 전에는 초상권 침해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우, 롱다리. <laughs> 좀 이르기는 하지만 크리스마스 복장이 반가워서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Oh, there's Ken.
이렇게요. 자기들을 촬영하고 있다는 거를 알아도 저렇게 기분 좋게 인사를 나눠줍니다.
여기는 다시 Hermosa Beach입니다.
오.
이곳이 Hermosa Beach 다운타운인데 상가나 분위기로 보면 맨하탄 비치보다 훨씬 관광지 분위기가 납니다. 보통의 주말 같으면 breakfast나 브런치를 먹는 많은 사람들로 인해서 온통 북적일 텐데 거리가 이렇게 텅 비어 있는 것이 참 안타깝네요. 그래도 간간히 오픈한 집이 있습니다.
스시집에 힘역자 써있어. <laughs>
그건 아마 스시를 건강식품으로 생각하고 있는 여기 사람들의 마인드 표출일 것 같네요.
Happy holiday free parking이래요.
저렇게 타일을 단단히 매놓은 걸로 봐서 정초까지는 free parking인 모양입니다. 사실 이곳은 parking하기가 어려워서 우린 그런 줄도 모르고 parking을 아주 멀리 멀리 해두고 왔거든요. 그래서 석양 보러 다시 와야 되겠어요. 암튼 오늘은 여기까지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한 주간 되세요.